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풀꽃타로입니다. 어저께 남자분이 들어오셔가지고 상담을 봤을 때 라방에서 한 50명 정도 들어왔죠. 어제 난리가 났었지. 풀꽃언니 쪽집게라고. 자, 이 여자랑 사귀어야 할까요? 남자분이 질문이 그거야. 어? 근데 딱 처음 나온 게 뭔지 알아? 바람카드가 나왔어. 여자분이 바람피네. 맞다는 거야. 자기 생각도 그렇대. 아, 자주 싸워. 맞대요. 여자분이 바람, 성욕이 강해. 맞대. 성욕이 강해. 맞대. 그래서 2년 동안 헤어지지 못하고 있었대. 아, 근데 이별을 했어. 벌써 헤어지는 카드 나왔어. 된장이야 또. 사치가 심해. 근데 성욕이 강한데 성격이 지랄 맞아. 맞아 안 맞아? 여자들 맛이 하나도 없어. 맞대요. 맨날 술 먹고 담배 피고 맨날 주사 부리고 여자 그런다는 거야. 꼬장 부리고. 왜 그런 여자를 만나. 헤어져. 헤어진 카드 나왔어. 벌써. 이게 헤어진 카드 나왔어. 이별 카드 나왔단 말이야. 이별 카드 나오고 이혼 카드가 나왔어. 이혼 카드가. 어. 맞아 안 맞아? 어쨌든 여기 라방 끄고 말했지? 이혼했다고. 살았어. 이혼했대. 이혼을 속여? 그치? 헤어지고 이혼하고 난리 났어. 근데 아버지에 대해서 너는 부모운이 없다. 부모운이 없다. 하라고 했어. 부모운이 없는 친구다. 특히 아버지 복이 없다. 했더니 이 친구가, 근데 여기도 종교카드가 나왔어. 종교카드. 이게 뭐냐면 종교인이야. 뭐냐면 저번에도 예전에도 뭐 친구가 물어보는 거야. 남편에 대해서 남편이 어떤 사람인지 봐달래. 너 남편 목사님이야? 이혼했냐? 맞다는 거야 세상에. 어떻게 알았냐는 거야. 이 종교인 카드거든. 근데 이 친구도 아버지가 목사님이야. 목사님. 목사님인데 자기를 버렸대. 어릴 때. 그러니 상처가 있어 없어. 아버지 때문에 괴로운 거야. 아버지랑 연을 이어가야 되냐 물어보는 거야. 연 끊으라고 나왔어. 몇 번을 뽑아도 연 끊으래 아버지랑. 아버지랑 잘못했다 소송 들어가니까 연 끊어. 그리고 이 친구가 굉장히 돈이 없대. 그래서 돈 버는 비결을 알려줘. 저축. 100% 저축해라. 너는 90% 이상은 저축해라 그랬어요. 돈 모으려면. 자, 그렇게 카드가 나와서 이 친구는 여자 복 있냐? 여자 복 뽑았을 때 절대 없어. 지금 여자 생각하지 말고 여자랑 살다가 헤어지고 했는데 뭘 또 여자를 찾니? 어? 그리고 아버지가 바람을 피우고만 살아. 맞아 안 맞아? 맞다는 거야. 새엄마 하나만 있는 줄 알았어. 근데 아버지가 세상에 여자가 여럿이야. 여럿이라는 게 나온 거야. 아버지가 여럿이라고. 아버지가 여럿이다 여자가. 맞다는 거야 세상에. 이 풀꽃언니가 얼마나 쪽집게요. 내가 어떻게 다 알아. 근데 아버지가 여러 번 장가간 거 맞대. 응. 그 너도 여자 이제 너도 여자 복 없다 내가. 그러니까 정신 차려라 동생아. 나 그랬어. 그리고 아버지가 연 끊고 살고 독립해서 살아. 알았죠? 열심히 돈 모으고. 풀꽃타로가 정말 쪽집게 100%야. 어저께 여기 들어와 있는 나방 친구들 다 알아. 댓글 달아주세요. 어저께 본 친구들 맞는지 안 맞는지. 알겠어요?